세월호 관련 부적절한 발언 논란과 청와대의 압력으로 사임한 김시곤 전 KBS 보도국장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KBS 기자협회가 마련한 긴급 기자총회 자리에서였습니다. 김 전 국장은 청와대 홍보수석이 정부를 비판하는 보도를 자제해달라고 직접 연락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세월호 참사 때는 어떻게 되냐면 제 보도국장 방이 일종의 비상 상황실 비슷하게 만들어져가지고 4명이서 보통 같이 일을 했는데 청와대에서 연락이 왔죠. 한창 구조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해경에 대한 비판은 나중에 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다.
해군 정예 잠수요원들 투입을 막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사고 초기 해군 특수요원들의 수색 작업이 해경에 의해서 보류됐다는 뉴스를 했을 때는 항의성 전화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에서 어떤 일들로 전화했는지만 기억나시는 일이 있으면 몇 가지 얘기해 주세요.
가장 최근의 거는 해경의 아직 해군이 잠수하려고 그랬는데 해경이 막았다는 게 있었죠. 우리가 제일 많이 보도했습니다. 그때 우리가 5곡째인가 한 건데 그런 것에 대해서도 너무 일방적이지 않냐 이런 항의성 전화가 있을 수 있죠.
길환영 KBS 사장은 이 같은 청와대의 압력을 막기는커녕 오히려 증폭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른 루트라는 거는 그리고 사장을 통한 루트인데요. 5월 5일 날 사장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보도본부장실을 방문합니다. 그 자리에서 사장 주재 조그만 모임이 있었는데요. 거기에는 보도본부장, 그리고 저, 그리고 취재부관, 편집장 이렇게 4명이 있는 자리에서 해경에 대한 비판은 하지 말아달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차례 공소장 변경을 허가했습니다.
길환영 사장의 부당한 간섭은 정권에게 부담되는 기사가
원세훈 전 원장에게는
지지하거나 비방하는 글을 작성하도록 직원들에게.
있을 때마다 반복됐다고 합니다. 길환영 사장은 보도국장에게 국정원 수사 관련 아이템의 9시 뉴스 편집 순서를 뒤로 내리라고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어렵다고 원칙 없이 타협해 너무한다며
김시곤 전 국장은 길환영 사장이 정치 기사에 주로 개입했으며 박근혜 대통령 관련 보도는
바빴던 네 번째 해외 순방의 성과를
해외 순방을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직접 챙겼다고 밝혔습니다.
인도.
길환영 사장께서 대통령을 모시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대통령 리포트는 9시 뉴스 러닝타임 20분 내로 소화하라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뿐만 아니라 정치부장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 대통령 해외 순방 때마다 상당한 몸살을 앓았습니다.
이른바 꼭지 늘리기 고민이죠. 그리고 뉴스 전반에 있어서 사장이 개입한 거는 정치 아이템 이쪽만 주로 개입이 있었고요.
김 국장은 KBS의 이런 정권 편향성이 이명박 정권 이후 가속화됐고 그 배경에 사장의 보도 편집권 개입이 있었음을 시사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사장 선임 구조 자체가 대통령이 임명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뉴스에 대한 개입을 안 했던 이제 사장이 정연주 전 사장하고 이병순 사장까지였습니다. 두 분은 그 가편집 내진 큐시트를 갖다 받질 않았습니다. 그 뉴스 큐시트를 갖다가 받기 시작한 사람이 김인규 사장 때부터입니다. 그게 지금까지 이어진 거고요. 그리고 다만 이제 사장은 이제 그런 전화를 받게 되면은 그나마 자기가 걸러내고 저항을 할 건 저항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더 증폭시켜서 예를 들면 100이 내려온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200, 300 이렇게 증폭시켜서 전하는 사장이 있는가 하면은
세월호 유가족들에 대한 길환영 사장의 사과도 진정성 없는 일종의 시늉에 불과했다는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길 사장과 KBS 간부들은 유가족이 KBS를 항의 방문한 날 퇴근하지 않고 회사에 있었으며 대책회의를 통해 유가족들의 항의를 정면으로 돌파하려는 계획을 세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당일 KBS 아침 뉴스에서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KBS 보도본부 간부들이 조문을 위해 합동 분향소를 찾았다 폭행을 당했습니다.
사장 비서로부터 사장이 면담하고자 한다는 연락이 왔고 제가 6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사장의 전화는 주말에 대규모 촛불 집회가 예상되어 있어서 위기 국면이다. 이 말과 함께 기자회견을 잘해주기 바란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길 사장은 청와대에 요청이 온 이후 내부 대책회의 결과를 뒤집고 대통령의 뜻이라며 자신에게 회사를 그만둘 것을 요구했다고 김 전 국장은 주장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기자회견에서 길 사장의 사퇴를 요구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자회견이 35분 남은 시각이었습니다. 제 휴대전화로 사장의 휴대전화가 왔습니다. 올라오라는 얘기였습니다.
사장은 BH 청와대로부터 연락이 왔다며 제게 회사를 그만두라고 합니다. 잠시 3개월만 쉬면은 일자리를 찾아보겠다고 회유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거역하면 자기 자신도 살아남을 수 없고 이건 대통령의 뜻이라고까지 말하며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너무도 부끄럽고 창피하고 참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분노했습니다. 제가 이 말을 어디 가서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저 자신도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후배 기자들의 질문에 김 국장이 답하는 식으로 이뤄졌던 기자총회는 KBS가 정권 편향적이었다는 사실과 KBS 보도본부 간부들의 부끄러운 민낯이 낱낱이 벗겨진 자리였습니다. 청와대가 공영방송사의 보도에 직접적인 압력을 행사했고 사장은 이를 더욱 증폭시켜 KBS 뉴스를 망쳤다는 사실이 폭로됐습니다. 하지만 KBS 보도본부의 간부들은 이런 내부의 압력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기 검열에 빠져 알아서 기는 보도 행태를 보였고 젊은 기자들이 제대로 기사를 쓰는 것을 사실상 막았습니다.
일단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단 한 차례도 없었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새로 정부가 출범하면은 외국에서도 1년간은 이제 허니문 기간에서 비판을 굉장히 자제합니다. 근데 올해 2월 25일이 이제 허니문 기간이 끝나는 기간이죠. 그 이후에도 대통령에 대한 비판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김 전 국장은 KBS는 권력을 감시할 생각은 아예 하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건 보도본부의 주요 업무가 아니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잘 몰랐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회사의 구조적인 문제 그리고 분위기 이거 관련이 있는데 뭐 이런 거죠. 그 아까 자기 검열입니다. 정치부에서도 올려봤자 되지 않을 거니까 아예 올리지 않는 거고, 그래서 그 올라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뺄 필요도 없었고. 네.
네, 박석호 씨.
그럼 정치부의 자기 검열에 대해서 국장께서 이 아이템 왜 발제하지 않냐 하는 말씀을 하신 적은 없는지요? 지시를 하거나.
없었습니다. 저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의사결정이 빨라야지 후배들이 편해지기 때문에.
총회에 참석한 기자들은 KBS의 민낯에 분노와 부끄러움을 느꼈다며 KBS 뉴스를 대대적으로 개혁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KBS 이 평기자들 사이에서는 일단 처절한 반성을 해야 된다. 보도의 외부 개입 이런 것들이 이제 퍼지면서 정말로 이제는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KBS 뉴스는 취재와 제작 시스템 전반에 걸친 대대적인 수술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언론노조 KBS 본부도 청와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영방송에 대한 청와대의 부당한 간섭이 드러난 만큼 박근혜 대통령의 사과와 홍보수석 해임, 길환영 사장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노조가 실시한 길환영 사장 신임 투표에서는 1,100여 명이 투표에 참여한 결과 97.9%가 불신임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임 투표 사상 최고의 불신임률입니다.
청와대 공영방송 KBS의 보도와 인사 개입은 언론의 자유를 보장한 헌법뿐만 아니라 그리고 방송 편성의 자유와 독립을 보장한 방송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어서 청와대는 이 문제를 그냥 덮으려 해서는 안 되고요. 분명한 사과와 그리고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김시곤 전 국장은 기자총회에서 발언한 내용 이외에도 청와대와 사장의 부당한 개입 사례를 정리한 문건을 KBS 기자협회에 넘겼다고 밝혀 박근혜 정권의 방송장악 논란은 더욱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타파 신동윤입니다.